네, 오늘의 시편 2편 1절에서 12절 본문으로 아침 메시지를 나누겠습니다. 세상은 끊임없이 그리스도를 대적하고 있습니다. 사회를 돌아가는 걸 잘 관찰하십시오. 항상 교회를 향해서 대적하고 하나님의 통치 원리에 어긋나는 그러한 법안들을 상정하거나 교육 지침들을 세워서 그렇게 하나님 나라의 가치관을 붕괴시키고 또 교회를 표적으로 삼아서 교회의 이제 예배까지 방해하려는 그러한 움직임들을 끊임없이 끊임없이 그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마음속에 근심이 있으리라고 압니다. 이러다가 그리스도의 왕국, 하나님의 나라가 점령당하는 것은 아닌가? 과연 이 땅의 교회에는 소망이 있는가? 지금 지구상에 존재하는 교회는 이러다가 다 소멸되는 것은 아닌가라고 그렇게 염려와 함께 소란을 피우지만 그의 나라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는 어떤 치명상도 입지 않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대적자들의 반란을 비웃으실 것입니다. 4절에 하늘에 계신 이가 웃으시며 주께서 그들을 비웃으시리로다 라고 말씀하죠. 그 누구도 하나님을 대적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나라가 붕괴되는 것이 아니라 사회의 현상은 세상이 그만큼 심판을 자처하고 타락하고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관건은 하나님의 백성들, 신실한 백성들이 끝까지 믿음을 지키고 하나님 앞에 주어진 사명을 잘 감당할 때에 하나님은 남은 자들을 통해서 반드시 시대의 사명을 이루어 가시고 실패하지 않는 그의 나라를 완성하실 것입니다. 세상이 아무리 그렇게 삼키려고 달라들어도 오히려 하나님의 아들의 나라는 견고해질 것이고 땅 끝까지 미치게 될 것입니다. 8절에 보니까 내게 구하라 내가 이방 나라를 네 유업으로 주리니 네 소유가 땅 끝까지 이르리로다 라고 말씀하죠. 예수 그리스도는 마침내 세상의 모든 권세를 자신의 발 아래 복종시키시고 심판하실 것입니다. 9절 이하에 보면 내가 철장으로 그들을 깨뜨리며 질그릇같이 부수리로다 하시도다 라고 말씀하죠.
이 본문 시편 곳곳에 보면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예언이 이곳에 함께하고 있다라는 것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제 그의 기름 부음 받은 왕을 세우시고 그의 철장으로 그에게 권세와 능력을 주셔서 세상의 권세와 도전하는 모든 세력들을 깨뜨리시고 마침내 심판하게 하실 것이다 라는 것을 예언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 땅에 스스로가 어떤 권세 있다, 권위가 있다 하는 자들에게 이렇게 명령하십니다. 10절에 그런즉 군왕들아 너희는 지혜를 얻으며 세상의 재판관들아 너희는 교훈을 받을지어다 라고 그렇게 명령하고 계신 것입니다. 모든 권위자들, 그것이 어떤 국가의 권위자들 뿐만 아니라 가정의 권위자, 그리고 직장의 권위자, 그리고 모든 어떤 공동체를 주관하고 있는 그런 권위자들은 그리스도의 지혜를 받아서 다스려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통치가 이루어지도록 그렇게 주님 앞에 겸손하게 엎드려서 주님의 뜻을 받들어야 살 수가 있는 것입니다. 나라도 직장도 가정도 그리스도의 발 아래 내려놓고 통치를 받게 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에게 말씀을 적용하면은 세상의 권세자들은 말할 것 없고 우리 또한 어느 부분에 있어서는 권위 있는 사람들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예, 한 가정에 있어서 영적인 리더일 수도 있고 직장에 있어서도 내가 굉장히 책임감 있는 그런 위치에 있는 존재일 수도 있습니다. 국가적으로나 가정적으로나 작은 소규모 단위의 어떤 그런 부분에 있어서나 아니면 어떤 영적인 그런 약한 자들을 거느리고 있는 그런 영적인 리더격에 있거나 모두가 어느 부분에 있어서는 권위 있는 자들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것은 무엇이냐면 그리스도의 통치를 받아들여서 그리스도의 통치가 우리가 섬기고 있는 공동체에 이르게 하라라고 그렇게 명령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통치가 임하지 않는 그 모든 것은 무너질 줄로 알고 결국 복을 받지 못하고 하늘의 복을 받지 못하고 결국 그리스도의 품을 떠나서 그 통치를 외면하고 세웠던 그 모든 곳은 마침내 무너지고 그 통치자들이 모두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설 줄로 알고 12절에 보면 그의 아들에게 입맞추라. 그렇지 아니하면 진노하심으로 너희가 길에서 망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죠.
자, 모든 백성들은 그리스도와 살기 위해서, 영원한 생명을 얻기 위해서, 그리고 그들의 삶의 지경에 복을 얻기 위해서 그리스도와 입맞추라는 것은 그리스도 앞에 복종하라는 것입니다. 그와 화해하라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와 등지고 있는 그 모든 곳마다 결국은 멸망하게 될 것이고 하나님의 진노를 면치 못할 것이기 때문에 그리스도와 화해하고 그의 발 앞에 복종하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삶의 모든 지경 가운데 그리스도의 통치가 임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들의 모든 가정, 여러분들이 몸담고 있는 직장, 여러분들이 영적인 그런 권위자라는 그런 인식을 가져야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대표성을 가지고 하나님의 통치가 임하게 하는 그런 통치의 수단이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그리스도의 종이다라는 그런 이제 확고한 정체의식을 가지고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근데 세상이 끊임없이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이 몸담고 있는 나라와 직장, 가정을 넘보고 그렇게 환난을 가져오고 고난을 가져옵니다. 이런 세상의 한복판에 우리가 살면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세상의 갖은 도전을 물리치고 나라와 직장과 가정을 세우는 방법이 무엇이겠습니까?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그 사실을 배워야 합니다. 우리는 사도행전 4장 24절에 31절의 본문을 따라서 그것을 우리의 모본으로 따라야 하는 것입니다. 한번 제가 읽어드릴게요. 오늘 시편의 내용이 그대로 적용되고 인용되어 있는 말씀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이제 사도들이 이제 핍박을 받고 매질을 당하고 놓여서 이제 교회가 함께 모였습니다. 그런 배경 가운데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도들이 놓임에 그 동료에게 가서 제사장들과 장로들의 말을 다 알리니 그들이 듣고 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소리 높여 이르되 대주재여 천지와 바다와 그 가운데 만물을 지으시니요 또 주의 종 우리 조상 다윗의 입을 통하여 성령으로 말씀하시기를 어찌하여 열방이 분노하며 족속들이 허사를 경영하는고 세상의 군왕들이 나서며 관리들이 함께 모여 주와 그의 그리스도를 대적하도다 하신 이로소이다. 과연 헤롯과 본디오 빌라도는 이방인과 이스라엘 백성과 합세하여 하나님께서 기름 부으신 거룩한 종 예수를 거슬러 하나님의 권능과 뜻대로 이루려고 예정하신 그것을 행하려고 이 성에 모였나이다. 주여 이제도 그들의 위협함을 굽어보시옵고 또 종들로 하여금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하여 주시오며 손을 내밀어 병을 낫게 하시옵고 표적과 기사가 거룩한 종 예수의 이름으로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하더라. 빌기를 다함에 모인 곳이 진동하더니 무리가 다 성령에 충만하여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끊임없이 마귀와 세상의 권위, 권세라는 이름으로 우리의 삶의 지경들, 국가와 그리고 가정, 그리고 직장, 일터 이런 곳이 그렇게 도전받고 있는데 우리가 이 삶의 환난을 어떻게 통과할 수 있습니까? 가장 우리 성도에게 주신 강력한 무기는 바로 합심기도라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 주의 이름으로 모인 백성들이 함께 모여서 힘을 다해서 사력을 다해서 기도하는 것, 이 중보의 사명을 감당하는 것만큼 세상을 이기는 강력한 무기는 존재하지 않는다라는 것을 꼭 기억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오늘 사도들은 이 시편에 있는 말씀을 굳게 붙잡고 세상의 군왕들이 우리에게 도전하지만 대주재여 우리를 하감하시고 우리가 당하는 고통을 보시고 우리에게 이 환난을 통과할 수 있는 성령의 능력을 주시고 또 이 환난 가운데 주눅들지 않고 주님의 증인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는 성령의 기름 부음을 주옵소서. 그렇게 함께 모여서 기도했을 때에 땅이 진동하고 성령의 충만함이 임하여 그 역경을 돌파할 수 있는 힘이 그들에게 부어졌다라는 것을 우리는 눈여겨보고 잊지 말아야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에게 어떤 강력한 세력이 도전한다 할지라도 두려워하지 말고 주눅들지 말고 모이는 일에 힘쓰십시오. 성도들에게 가장 강력한 무기를 주셨으니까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 나도 그들 중에 함께하겠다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잖아요. 같이 모여서 기도하고 같이 모여서 그런 문제들을 나누고 그리고 기도하며 돌파할 때에 반드시 세상의 모든 그런 도전하는 어둠의 세력들을 밟아주시고 승리케 하시고 그리고 우리로 하여금 믿음을 끝까지 지켜나갈 수 있도록 그렇게 주께서 우리를 성령으로 충만함으로 세워주시고 또 우리에게 맡겨주신 지경을 하나님께서 지켜주시도록 그렇게 허락하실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삶 모든 영역 하나하나에 그리스도의 통치가 임하도록 성도들의 기도 모임, 성도의 기도 모임을 소중히 여기고 모이는 일에 더욱더 힘써서 승리의 그런 기쁨을 나눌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